Siott Institute.
안녕하세요. 사고력 수업 시옷 선생님입니다. 우리 오늘 네 번째 시간에는 순서라는 생각 기능과 그리고 추론이라는 생각 기능을 통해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자, 첫 번째 활동은요. 선생님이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힌트를 통해서 과연 이 힌트들이 어떤 것들을 의미하는 것인지 추론해서 맞춰보는 겁니다. 과연 어떻게 우리는 맞춰볼 수 있을까요?
자, 먼저 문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을 읽고 순서에 맞게 칸의 순서를 적고 그 순서에 맞는 물건을 나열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단서는 총 다섯 개네요. 어, 단서를 보니까 음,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뭔가 힌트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래에는 칸이 다섯 칸이 있는데 그 중에서 왼쪽으로부터 하나, 둘, 셋, 네 번째 있는 칸은 아래쪽에 정답이 나와 있고 다섯 번째 있는 칸은 위쪽에 정답이 나와 있네요. 자, 그럼 단서를 읽으면서 과연 이 문제가 어떤 문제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제일 먼저 사온 물건은 모양자야. 아, 그러면 지금 순서를 적어야 되는데 일 번이 맨 마지막 칸에 있으니까 일 번 아래에 모양자가 들어가겠네요. 노트를 사오고 나서 연필을 사왔어. 어, 노트를 사오고 나서 연필을 사온 것까지는 알겠는데 연필을 어디다 둬야 될지 아직은 모르겠어요. 이 번은 잠깐 패스하겠습니다. 삼 번. 모양자보다 지우개를 먼저 사왔어야 하는데 그 다음에 사온 것이 실수야. 아, 그러니까 지우개 다음에 모양자를 사왔어야 되는데 모양자 다음에 지우개를 사온 모양이에요. 그럼 모양자가 일 번이었으니까 이 번은 지우개가 되겠네요. 그런데 지우개를 어디다 넣어야 할지 아직 잘 모르겠네요. 그러면 패스해 볼게요. 사 번. 나는 물건을 사온 순서대로 칸을 넣지 않고 건너뛰어서 물건을 수납하는 것이 버릇이야. 아, 그러면 첫 번째 사온 물건을 맨 마지막에 넣었으니까 그 앞에 있는 노트는 이 번은 절대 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 번은 삼 번 단서를 통해서 이 번이 지우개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음, 노트 자리가 지우개 자리가 아닌 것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매직은 맨 마지막에 사왔는데 생각보다 비싸서 놀랐다니까? 아, 그러면 매직이 마지막이네요. 자, 그러면 물건을 사온 순서는 이미 알 것 같아요. 어디 한번 볼까요?
자, 모양자를 먼저 사왔죠. 그리고 지우개를 사왔고요. 그리고 노트를 사왔고요. 그리고 연필을 사왔고 마지막으로 매직을 사왔습니다. 그러면 노트를 사온 것은 세 번째니까 노트 위의 순서는 세 번째가 될 거고 노트 옆에 있는 칸은 이 번 칸은 절대 안 되겠네요. 그럼 이 번은 첫 번째 아니면 두 번째 칸에 될 텐데 첫 번째 칸에 이 번이 들어가게 되면 두 번째 칸과 세 번째 칸이 네, 네 번째, 다섯 번째 칸으로 어, 겹쳐지기 때문에 이 번은 파란색 바탕이 되어 있는 곳에 이 번이 들어갈 거고 두 번째로 사온 것은 바로 지우개죠. 그리고 세 번째는 노트고요. 노트 옆에는 네 번째의 물건을 사올 수가 없으니까 네 번째는 맨 첫 번째로 와서 네 번째, 그래서 여기에 연필을 적고요. 다섯 번째는 중간에 적어서 매직, 이렇게 하면 네, 정답이 완성이 되겠네요. 아, 굉장히 재미있는 문제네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풀었나요? 선생님 설명을 들어보고 또 여러분들이 또 푸는 내용도 같이 한번 비교해 보면서 문제를 한번 더 확인해 보세요.
네, 잘했습니다. 자, 그렇더라면 우리가 이번에는 선생님이 주는 카드, 어, 일곱 장, 일곱 장을 통해서 이야기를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자, 카드를 하나하나 필 때마다 나는 과연 이 카드를 가지고 어떻게 이야기를 만들지 고민해 보세요. 선생님이 보여주는 일곱 장의 카드를 모두 사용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 어, 첫 번째 카드입니다. 첫 번째 카드는 여행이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두 번째 카드는 뒤죽박죽이라는 말이 나왔네요. 세 번째 카드는 시계입니다. 네 번째 카드는 야경이에요. 다섯 번째 카드는 짐입니다. 여섯 번째 카드는 호텔이에요. 일곱 번째 카드는 버스입니다. 이 일곱 가지의 카드를 활용을 해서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어떤 문장이 앞에 오고 어떤 문장이 뒤에 오는 건 상관없어요. 이야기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어, 이야기를 만들 때에는 어떤 그림을 그리고 옆에다가 설명을 적어주세요. 이것처럼 말이에요. 오늘의 수업도 어땠나요? 네, 오늘의 수업도 여러분들이 매우 즐거웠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